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산업기사의 두부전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급재료의 경우에는 시험장 요구사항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시 요구사항을 반드시 참고하셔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시험장 요구사항에 따라 미나리 초대를 만들어 주셔도 되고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능사 두부전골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두부 샌드를 만든 뒤에 미나리로 묶어 주셔야 하는데, 시간이 넉넉하다면 열십자 방향으로 묶어주셔도 되지만 시간이 부족하다면 일자형 묶기로 작업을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을 진행한 뒤에 두부전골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의 경우에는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을 제거해 주시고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 주세요. 달걀의 경우에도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 주세요. 남은 채소들과 재료들은 깨끗이 씻어서 한켠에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료 세척 및 분리 작업이 끝났다면 육수를 끓이면서 작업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수를 끓이는 동안에 파마늘은 곱게 다져주세요. 두부는 사 곱하기 삼 센티미터, 두께는 영 점 오 센티미터의 직사각형 크기로 총 열네 개를 만들어 주신 뒤에 수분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르실 때는 두부 껍질 부분은 제거해 주세요. 남은 두부는 고기 완자를 위해서 소량 으깨 주셔야 합니다.
두부 수분 제거하실 때는 소금을 소량 뿌려주세요. 숙주는 머리와 꼬리를 다 제거해주세요. 육수가 충분히 끓었다면 면보에 한번 걸러주세요. 걸러낸 국물은 간장과 소금으로 간해주세요. 시험장에서 사태가 많이 지급됐다면 편육으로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육수가 완성되면 바로 채소 데칠물을 끓여주세요. 데칠물을 끓이는 동안에 데칠 채소들을 손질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와 당근의 경우에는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잘라주세요. 양파는 길이 오 센티미터, 넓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로 맞춰서 잘라주세요. 실파의 경우에는 길이로 오 센티미터 맞춰주세요. 죽순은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 넓이, 두께는 영 점 오 센티미터 맞춰주시면 됩니다. 빗살무늬의 경우에는 너무 지저분하다면 제거해주시고 살릴 수 있다면 살려서 만들어주세요. 자, 물이 끓어오르면 소금을 넣고 숙주부터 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쳐낸 숙주는 찬물에 헹궈서 수분을 제거해 주신 뒤에 소금 참기름으로 밑간해 주세요. 무와 당근, 죽순, 미나리 순으로 쭉 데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의 경우에는 미나리 초대할 양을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 다만 요구사항에 미나리 초대를 만들라는 얘기가 없다면 굳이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데쳐낸 미나리의 수분은 꼭 짜주셔야 합니다. 데치는 작업이 끝났다면 지단과 미나리 초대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황백지단과 미나리 초대가 완료되면 바로 두부를 지져주도록 할 건데요. 두부를 지지실 때는 한쪽 면에 전분가루를 입혀서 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두부를 익히는 동안 남은 재료를 계속해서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의 경우에는 밑둥을 제거해 주시고 오 센티미터, 넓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포 떠서 잘라주세요. 소고기는 곱게 다져주세요. 황백지단과 미나리 초대도 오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 넓이로 잘라주세요. 이제 고기 완자 밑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에 설탕이 있는지 꼭 체크해 주신 뒤에 설탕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치대는 작업이 끝나면 시험장 요구사항에 맞게 크기와 개수를 맞춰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원형으로 여섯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자 성형이 끝났다면 남은 반죽을 이용해서 두부 사이에 넣고 미나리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자는 밀가루와 달걀물을 입혀서 팬에 굴려 익혀주세요. 이제 데쳐낸 미나리를 이용해서 두부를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너무 두꺼운 미나리는 찢어주세요. 미나리 위에 두부를 올려주신 뒤에 끈 묶듯이 한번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묶어주신 뒤에 한번 틀어주시고 뒤집어서 다시 한번 묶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끈 묶기 작업을 다시 한번 해주신 뒤에 지저분한 부분은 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모든 전처리가 끝이 났다면 전골 냄비에 둘러 담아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내 주신 뒤에 육수를 부어서 두부 사이에 고기가 익을 때까지 끓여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끓어오른 뒤에도 계속 센 불로 익히게 되면은 재료들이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끓어오르면 바로 약한 불로 줄여서 익혀주시고, 시험장에 냄비 뚜껑이 지급된다면 뚜껑을 덮어서 익혀주셔도 됩니다. 중간중간 생기는 거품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부전골의 재료들이 충분히 익게 되면은 불을 끄고 다시 한번 재료들을 가지런하게 정리해 주신 뒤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두부전골을 완성해봤고요. 이제 두부전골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두부전골의 경우에는 시간이 매우 촉박한 요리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에 주의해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재료들의 크기가 요구사항에 맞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 크기가 일정한지 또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국물의 양이 너무 적거나 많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익혀서 나가야 되는 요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재료들은 익혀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조리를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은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